마지막으로 우연히 한노아라는 사람을 만나게 된다면 꼭 눈에 띄어줘. 제발 노아라는 사람은 꼭 너의 사람으로 만들어야만 해. 너의 가족이 되어줄 사람이야.
오랜만에 유산균을 먹지요. 이런 자기의 앞으로의 이런 진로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생각이 있었나 봐요.
하민 씨는 고민을 하셨다면서요. 세 번이나 형이 제안했는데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고민했었죠.
뭐 생각을 해. 그냥 하자 그러면 하는 거지. 그냥 형 믿고 그냥 해봐.
쓸데없는 고민했었죠. 그렇죠.
네, 칭찬을 너무 많이 했어요.
네.
오시기 전에.
저는 인정하겠습니다.
네.
왜냐면 노아 형이 없었으면 저도 없었기 때문에. <laughs> 매사에 형한테 감사를 언제 벨론 순위에도 들어보겠습니까? 우리 어떻게 성공한 것 같아. <laughs> 나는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난 형이 없었더라면 나는 지금쯤 춘창 감옥에 계속 갇혀있지 않을까.
네. 그쵸.
고마워요.
네, 아유.
나 진짜
우리 하민이가 잘해서 그런 거지.
복받은 인생이야.
네.